안녕하세요, 루쭈니쭈입니다. 자, 오늘은 이 귀여운 뮤츠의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 뜯어보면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설명서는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뜯어줄게요. 아, 뜯겨라. 이렇게 뜯어주면 이렇게 뜯어줘. 아, 살려줘. 내가 뜯기다니.
민준이 먹는 것부터 얘기해봐, 맞지?
내가 자꾸 뜯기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붙였는데.
자, 이렇게 여기 설명서가 이렇게 있는데요. 네, 여기 일단은 귀여운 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여기를 뜯어줘야 됩니다. 네, 이거 엄마한테 도움 요청했는데 다 뜯은 거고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설명서 여기다 놔두고 일단 여기 뮤의 귀여운 머리부터 만들어 볼게요. 머리에 이렇게 슉슉 뜯어주고 짜잔, 머리통 해주고 그 뒤에는 여기 뒤에 머리를 뜯어줘야 됩니다. 잠깐, 누나도 빠지면 안 되겠죠? 누나를 뒤에다 이렇게 붙여줘야 됩니다. 누나에 들어가! 잘못 꽂았어요. 아, 빠져라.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야 됩니다. 이쪽이고. 뮤 머리를 그 다음 여기다가 이렇게 스티커는 맨 마지막에 붙일 겁니다. 으쌰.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머리. 아! 머리 떨어뜨렸어. 머리에 뮤. 자, 그 다음 설명서에 보니까 이 통닭 같은 통닭 있죠? 이건 통닭 같은데 이름은 통닭이에요. 이런 통닭 같은 몸을 합체해주고 여기 발을 합체하라 하는데 은 아니고 손이구나. 손도 어렵게 돼 있네요. 아! 손도 아주 어렵게 돼 있네. 이거를 이렇게 합체하는 건가? 이거를 이렇게 합체하는 건가? 잠시만요. 일단 뜯어 놓고 할게요. 설명. 네, 이거 어떻게 더, 아! 이 통닭을 또 떨어뜨렸어. 어떻게 더 붙였거든요. 이건 이제 팔에 붙이라는데 왠지 제 생각에 여기다 붙이라는 것 같은데 또 뽕이 돼, 또 이상하게 되는 건 아닐까? 이건 또 왜 안 들어가는 건지. 어디다 꽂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꽂으라는 것 같은데, 됐다. 이쪽은 여기 있다. 됐다. 꽂았거든요. 뮤의 몸통을 했거든요. 이제 발을 할래요. 발, 여기 귀여운 발에
기울이며 밤이 깊어갑니다.
다가 이렇게 여기 안 맞는데 또 설명서를 봐야겠네.
모두가 깨어나
주황색이 필요하다는데
집에 돌아왔습니다.
여기 주황색 이 발바닥 윗부분 여기다가 꽂아.
작업을 좀 할까 하는데요.
이렇게 꽂으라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너무 작아. 이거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것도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 놓은 거야 진짜. 아이, 꼬리 여긴가?
젊은 시절 공부했던 지식들은 산중의 하루를 그냥 꽉 채워주고 있죠. 뭐가 허전한데? 아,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이. 아, 꽂았다. 드디어 꽂았네. 아하, 합체. 이쪽 합체하라는데 했는데 통닭 같은 발. 아, 꽂혀라. 아하. 이렇게 라차. 여기 이렇게 발도 꽂았어요. 아, 귀여워. 와, 근데 이거 뮤. 제가 뮤츠 만드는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그때는 그 영상 어떻게 찍는지 몰라갖고 못 찍었어. 딱 우리. 와, 통닭 아니에요 이거? 이거는 뮤 만들기가 아니라 통닭 만들기예요. 통닭 만들기예요 이거. 통닭입니다. 통닭. 아니, 오리 목 부분만 잘라놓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거 목과 합체해줄까요? 벌써? 아. 오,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자, 산골에서 만난 평범한 재료들의 무한 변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아, 여기 빛 때문에 잘 안 보였는데 너무 귀여워. 자, 이번에는 뮤를 이렇게 놓으면 다 쓸어줍니다. 아, 진짜 목이 자꾸 달랑달랑거려. 됐다.
자, 우선 노른자를 분리해서 준비를 하시고요.
일단은 뮤를 여기다, 오, 세웠어. 세워놓고 이걸 꽂아주면 됩니다.
꼭 이렇게 꽂아줬더니 뮤의 꼬리가 됐어요. 이거 뮤츠보다 더 긴데? 아, 잠시만요. 뮤츠보다 더 긴 거 아니야?
자, 새콤한 맛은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뮤가 완성되었는데 은 아니고 이 스티커까지 붙여줘야 됩니다. 이 스티커는 아주 신중하게.
약간 버터가 들어가는 마요네즈.
오, 예쁘다. 뮤 눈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해석도 예쁘게 붙여줄게요.
식감을 더할 양파와
찌그러지면 뮤의 눈도 찌그러지기 때문에 예쁘게 붙여줘야 돼요. 아, 예쁘다. 미우 미우 미우. 자, 이제 끝났는데요. 은 아니고 받침대가 있어야 됩니다. 어디 거지? 됐다. 뒤에 쪽이고. 자, 이렇게 뮤 만들기. 아! 자, 이제 이렇게 뮤 만들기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와, 제가 오늘 처음으로 만들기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떠신가요? 마음에 들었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